아유, 벌써 아침이네. 야, 곰돌이. 포비.
음, 왜?
재밌는 거 뭐 없어?
음, 없어. 아하, 한 개가 있긴 한데 여기 중독성이어가지고.
뭔데? 이, 나 펭귄이잖아.
알겠어, 잠깐만.
아, 요즘 너무 심심해.
짜잔, 이건 옛날 폰이야.
이거 말고!
응. 내, 이거는 아주 비싼 폰이야.
에잉, 비싼 폰은 또 좋지.
하자 렉이 좀 걸려. 아주 쬐.
음, 이, 이건 뭐지? 뭐야? 뭐 재밌는 거 있나? 예, 이건 뭐지? 예.
어때?
오! 오, 이거 재밌다.
그치?
응. 오. 이렇게 한 시간이 지났다. 포비한테 뺏겼어, 폰을.
아니다. 이걸 없애버려야겠어.
그렇게 한 달이 지났습니다.
야, 뽀로로.
어,
자, 그 대신 밥 먹어.
예! 알겠어.
지금 밥 먹고 해. 자, 엄청 짠 거야. 예, <laughs> 여기 컵 한, 한 컵 넣었어. 음, 건 딱 맞네.
이것도 이제 또 봐야지.
음, 음.
예.
뽀로로, 지금 점심이야.
아까 밥 먹었잖아. 시작한다.
힘차게 웃고 있어. 새로운 거 나오는 중. 끝났어.
이...
야, 빨리 동물 밥 좀 줘.
알겠어. 얘들아, 밥 먹어. 좋네.
핸드폰은 적당히 하세요.
여러분들도요.